당신이 꿈꾸던 바로 그 도시가 대한민국 전라남도 영암 해남에서 힘찬 출항을 시작합니다. 태양, 바다, 호수의 하모니. 월드 클래스 휴양 레저 도시 솔라시도. 전라남도 영암군과 해남군 일원에 조성되는 솔라시도는 총 개발 면적 삼십삼 점 구 제곱킬로미터, 계획 인구 삼만 팔천여 명 규모로 동북아시아 최대 규모의 복합 휴양 관광 레저 도시입니다. 솔라시도는 서울, 상해, 도쿄 등 열여덟 개의 세계 주요 도시를 비행거리 두 시간 이내로 연결하는 동북아시아의 지리적 중심지에 위치하며 무안국제공항과 서해안 고속도로, 케이티엑스 고속철도 등으로 국내외 주요 도시와 빠르게 연결되고 중국 등 동북아시아를 아우르는 편리한 접근성을 가지고 있습니다. 동북아 관광 허브로 세계적 수준의 휴양시설과 주거 기능이 조화된 휴양형 관광 레저 도시. 관광 수요를 흡수할 수 있는 다양한 시설에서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가족형 엔터테인먼트 도시. 따뜻함과 풍요로움, 건강한 자연 환경을 자연과 인간이 함께 누리고 공존하는 자연 친화적 환경 도시. 에프원 국제자동차 경주대회 등 역동적 에너지를 재충전하며 육해공 스포츠를 한 지역에서 만끽할 수 있는 종합 스포츠 레저 도시. 고품격 휴양 관광 레저 도시 솔라시도는 이제 동북아시아 관광과 레저의 중심 도시로 새롭게 비상하고 있습니다.
영암군 삼호읍 일원 사 점 삼 제곱킬로미터에 조성되는 삼포지구는 세계인의 스피드 축제 에프원 코리아 그랑프리가 열리는 에프원 경기장을 비롯하여 카트장, 모터스포츠 클러스터 등에서 레저 스포츠의 희열을 만끽하는 젊음과 에너지의 도시입니다. 영암군 삼호읍 일원 팔 점 칠 제곱킬로미터에 조성되는 삼호지구는 스포츠 단지, 문화 콘텐츠 단지, 테마파크 단지 등 아름다운 수변 공간에서 온 가족이 함께 다채로운 문화 콘텐츠를 즐기는 풍요와 만족의 도시입니다. 해남군 산이면 일원 이십일 제곱킬로미터에 조성되는 구성지구는 여의도 면적 이 점 구 제곱킬로미터의 약 일곱 배 규모로 골프빌리지와 테마파크, 해양스포츠센터, 남도 음식문화촌 등에서 전통과 현대가 조합된 다양한 레저 활동과 여가 체험을 누리는 즐거움과 자유로움의 도시입니다. 총 일조 구천여억 원의 도시 조성비로 개발되는 솔라시도는 관광 레저와 지역 산업을 연계하는 강력한 집객시설과 다양한 정부 지원을 통해 총 십오조 오천육백여억 원의 생산 유발 효과와 십오만 육천여 명의 고용 유발 효과 등 엄청난 경제적 파급 효과가 기대되고 있습니다. 국내 최저가 수준의 토지 공급으로 대규모 개발 부지를 손쉽게 확보할 수 있으며 휴양, 레저, 스포츠가 어우러진 관광 레저 컴플렉스 조성을 통해 다양한 관광 수요를 창출하는 등 뛰어난 투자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 고품격 휴양 레저 도시 솔라시도는 성공적 투자를 위해 다양한 인센티브를 제공합니다. 외국인 투자 기업 및 국내 기업의 투자 비용에 따라 법인세와 소득세가 면제되고 취득세, 재산세 등 지방세와 각종 부담금 감면 혜택이 주어지며 골프장의 경우 개별 소비세가 면제됩니다. 또한 관광사업에 오천억 원 이상 투자 계획이 있고 카지노업 허가 신청 시 삼천억 원 이상 투자한 경우 외국인 전용 카지노업이 허가됩니다. 아울러 공익사업 투자 이민제 적용 지역으로 오억 이상 투자하고 오 년 이상 유지한 경우 영주권이 부여됩니다.
동북아 최고 수준의 휴양과 관광 레저 중심지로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가는 도시 솔라시도. 당신이 그 기적 같은 미래의 주인공이 되십시오. 태양, 바다, 호수의 하모니. 월드 클래스 휴양 레저 도시 솔라시도.